그니까 네 친구의 친구의 사돈댁의 친구가 신경 쓰이는 남자가 있는데 걔한테 예쁘고 핫한 여사친이 있다 이거지. 어, 친구 누구? 어, 너한테 내가 모르는 친구가 있다고? 아, 뭘 어떻게 해. 마웅한테서 웃음보고 쟁취해야지. 어. 너 요새 웃음보 보는 눈빛이 묘하게, 묘하게 달라진 거 알아? 나는 네 눈빛만 봐도 어, 네가 양념필인지 후라이드필인지 다 알거든. 와, 진짜 너 서운하다. 자식. 그래도 그 남자 눈도 못 쳐다보던 게 그냥 어, 다 컸네, 다 컸어. 그래서 이대로 있을 거야? 웃음보한테 어필을 해야지. 음, 마오영보다 너랑 더 가까워질 시간을 만들어. 오케이?